당신의 취향은 와 <laughs> 어 진짜 어려운데요 이거? 나 계란말이 스팸구이 김치찌개 세트 되게 좋아하긴 해. 제육에 김구이 된찌? 근데 일단은 에이비 세트의 가장 중요한 게 일단 무조건 김치 포함은 있어야 되는 거 맞죠? 이거는 어쩔 수 없는. 아무리 김치찌개라고 한들 김치는 다 있어야 돼 그냥. 일단 김치는 필수요. 그 상태로 봤을 때 계란말이 스팸구이 여기에 케찹까지 여기에 얹어져 있는 거? 야, 이거 계란말이 먼저 이거 스팸에다가 케찹을 딱 찍고, 스팸이 근데 케첩이 좀 많이 남잖아. 그럴 때 계란말이 약간 슥슥 약간 묻혀. 그 다음에 약간 조금 잼 바른 빵처럼 약간 발라져 있는 그런 케찹에다가 그냥 그대로 그냥 한 입 먹고 밥을 그대로 얹어서 먹고, 김치 한 점 입에 넣고 그 상태로 약간 입안이 조금 가득 차서 좀 텁텁한 상태에서 김치 한 숟갈. 여기 돼지고기 들어있으면 무조건 A인데 여기 만약에 순두부 같은 순두부 김치찌개 같은 거다 그러면은 이제 순두부 같이 퍼가지고 약간 부드럽게 입안을 좀 헹궈주는, 멸치볶음으로 약간 좀 변화구를 조금씩 주면서. 근데 B세트 이거는 미쳤지. 이거는 그냥 미쳤어. 일단 제육 한 점 크게 얹어 집어. 그냥 젓가락으로 먹어. 난 젓가락 파기 때문에 젓가락으로 일단 크게 얹어서 먹어. 그 다음에 밥을 싹 퍼. 그 다음에 된지 빠르게 한 숟갈. 그러면 입안이 조금 텁텁해지잖아. 그리고 좀 꽉 차 들어가잖아, 제육볶음이랑 밥 때문에. 여기서 뢴트 한 숟갈 먹어줘. 어묵볶음이랑 같이 먹어줘도 괜찮고. 제육볶음, 잡곡밥, 어묵볶음 먹어준 다음에 입이 꽉 차 들어가면 된장찌개 한 대 넣어주고, 조금 부드러워진다 싶으면은 김구이로 리셋. 난 제육은 좀 달달한 거보다 매콤한 거 취향이거든. 앞다리살도 좋긴 한데 기본적으로 저는 그냥 삼겹살도 좋아해요. 목살도 괜찮고. 이거는 약간 조금 지방이 없는 부위를 써도 제육볶음 맛있긴 한데 전 지방이 있는 게 좋기 때문에 비계가. 와, 이거 어렵다 근데. 음. 근데 이게 잡곡밥이 어떤 잡곡밥이냐에 따라 좀 호불호 갈릴 듯? 뭐 흑미밥, 조밥, 뭐 기장밥 뭐 그런 밥이면 상관없음. 근데 좀 선 넘는 것도 있잖아. 뭐 콩밥 좀 불호이신. 나는 근데 콩밥 선호긴 해. 아니면 뭐 수수밥, 음, 팥밥. 나 뭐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그냥 그래도 흰쌀밥이나 잡곡밥보다는 덜 좋아하죠. 아, 아 어렵다. 아, 난, 난 못 고르겠다. 너 너무 어려운데? 저는 근데 뢴찌파기 때문에 B로 가겠습니다. 계란말이 스팸구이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오늘은 B인 듯? 그리고 이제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어레인지도 즐길 수 있기, 제육, 제육덮밥으로 어레인지로 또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제육볶음 백반이랑 해가지고 제육덮밥이랑 또 다른 음식이 돼버리거든요. 음, 김가루 좀 찢어가지고 같이 그냥 비벼서 먹으면 후루룩이거든. 아니면은 된지를 좀 졸여. 그 다음에 밥을 넣고 해가지고 해서 먹으면은 약간 된장 술밥 같은 느낌처럼 해서 또 먹어도 맛있고, 어레인지를 좀 여러 번 할 수 있을 것 같아.